자, 이번에는 오른손 연습하셨으니까 이번에는 왼손 코드 연습입니다. 오른손 연습 먼저 확실히 하신 다음에 왼손 코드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. 자, 코드는 3개가 있어요. E 마이너, A 마이너, D 마이너가 있는데, 자, 엄마야 누나야 코드 옮기기입니다. A 마이너에서 E 마이너 갈 때, 자, 코드 움직이는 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A 마이너 201호하고 402호, 302호에다가 1번 손가락, 2번 손가락, 3번 손가락 얹어 놓으시고, 자, A 마이너는 누르지 않아요. 자, 살짝 줄에다만 살짝 얹어 놓습니다. 얹어 놓으시고, 자, 여기다가 본드를 발랐다 생각하시고 같이 움직이시, 손가락 두 개가 같이 움직이시, 떨어지시 움직이시 만들고, 자, 붙었다고 생각하시고 같이 이렇게 움직이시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뗐다 붙였다 한번 해보시고, 자, 동시에 한 칸을 이렇게 올라갑니다. 올라가고, 자, 여기 1번 손가락을 떼시면 E 마이너가 되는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자, 여기 붙었다고 생각하고 한 칸 똑같이 올리시고 1번 손가락 떼시면 E 마이너가 되고요. 자, 거꾸로 A 마이너 가실 때는 검지를 먼저, 검지를 쓰는 코드는 검지가 하나 먼저 가고, 그 다음에 동시에 한 칸 내려가시면 A 마이너가 되죠. E 마이너 갔다가 잡고 내려오시면 A 마이너가 됩니다. 자, E 마이너에서 D 마이너 코드 옮기기입니다. E 마이너에서, 자, 검지를 쓰는 코드. 자, D 마이너는 여기 1번 줄 첫 번째 칸 여기로 가셔서 하나 가시고, 자, 그 다음에 항상 여기 두 개 붙었다고 생각하시고 한 칸, 두 칸을 내려가시고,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여기 2번 줄 3플랫에다가 살짝 내려놓으시면, 자, 앞에서 얘가 누르고 있기 때문에 뒤에 손가락은 같은 줄을 누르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얘는 살짝 힘을 빼시면 요거, 요거, 요거 세 개 해서 D 마이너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자, 보시면 하나, 둘, 셋 이렇게 동작이 하나, 둘, 셋으로 되잖아요. 그러시면 박자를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, 자, 하나, 둘로 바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자, 보시면 하나 하고 제가 둘을 길게 구령을 붙일 테니까 요거 두 칸 내려오시고 새끼손가락 2번 줄 3플랫에서 내려놓으시는 겁니다. 그러면 하나, 둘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. 자, 제가 둘을 점점 점점 길게 했다가 짧게 해볼 테니까 한번 해볼게요. 자, 하나, 둘 이런 식으로. 자, 더 점점 좀 짧아지겠습니다. 하나, 둘 이런 식으로. 자, 다시 하나, 둘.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꾸 줄이는 연습을 하시면 하나, 둘에 E 마이너에서 D 마이너를 가질 수 있습니다. 자, D 마이너에서 A 마이너 코드 옮기기입니다. 자, 현재 D 마이너를 잡고 있는데, 자, A 마이너는 검지를 쓰는 코드예요. 그러면 검지 먼저 하나 올라가고, 그 다음에 여기 두 손가락이 한 칸씩 올라가면 A 마이너가 쉽게 되죠. 내려갈 때는 자, 한 칸 내려가고 두 내려오시면서 새끼손가락 이렇게 해서 D 마이너 잡으시고, 다시 올라갈 때는 검지부터 하나, 둘 이렇게 올라가시면 A 마이너 소리가 되고요. 내려가시면 D 마이너 소리가 됩니다. 자, 그럼 엄마야 누나야를 기타를 치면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, 들에는 반짝이는 금모래빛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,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.